경기도가 DMZ 60년 사업 추진단을 구성하고 DMZ 세계화와 안보 관광 자원화 사업 등을 추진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DMZ를 체계적으로 개발할 수 있는 시발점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지훈 기자입니다.
온 국민의 통일 염원을 간직한 곳이자 천혜의 자연경관과 수많은 동식물의 보금자리인 DMZ. 경기도가 오는 2013년 DMZ 설치 60년을 앞두고 DMZ 개발에 청사진을 내놓았습니다. 경기도는 파주시 25사단에서 찾아가는 실국장 회의를 열고 DMZ 60년 사업 추진단을 구성하고 182억 원을 확보해 4개 분야 23개 사업을 추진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세부 사업 내용은 DMZ 세계화 사업과 DMZ 일원 안보관광 자원화 사업, 임진각에서 개성 간 평화통일 마라톤 개최 등 총 4개 분야 사업입니다. 도는 이와 함께 민관군 협력 사업의 성과를 돌아보고 군과 보다 활발한 소통과 협력을 이끌어낼 수 있는 사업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지난 2008년부터 조성한 병영 도서관을 추가로 짓는 한편 군장병 대상 직업교육도 확대할 방침입니다.
군과 우리 관민이 함께 소통의 채널을 시스템으로 구축을 했습니다. 그래서 서로 간에 주기적으로 정기적으로 협력의 채널을 가지고.
경기도는 이번 사업 구상이 그동안 부처와 기관마다 산발적으로 이루어졌던 DMZ 관련 사업을 재정립하고 DMZ를 보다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시발점이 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뉴스 플러스 이지훈입니다.